2023년 8월 19일 토요일 31주 4일. 짱아야 안녕. 요즘 엄마 아빠는 짱아의 이름이 참 고민이야. 10월에 짱아가 태어나면 이름을 지어야 하는데 원래 현서가 유력했지만 발음 궁합이 매우 좋음이 아닌 좋음이라서 고민이야. 한글 발음, 음양오행, 사격수리, 수리오행, 수리음양, 사주 등 모든 항목에서 매우 좋은 이름을 지어주려고 유료 어플 결제해서 찾고 있단다. 박시현이 모든 항목을 만족하는데 일단 보류야. 짱아의 한 번뿐인 인생 최고의 이름을 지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. 빨리 좋은 이름 지어줄게 짱아야.